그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 전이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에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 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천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내가 산들과 언덕들을 황폐하게 하며 그 모든 초목들을 마르게 하며 강들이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구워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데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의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하게 하려 하셨으나
이 백성이 도둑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되돌려 주라 말할 자가 없도다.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귀의 원리를 삼가 듣겠느냐?
야곱이 탈취를 당하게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약탈자들에게 넘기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길로 다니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그의 교훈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을 이스라엘에게 쏟아 부으심에 그 사방에서 불타오르나 깨닫지 못하며 몸이 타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종을 통해서 큰 구원을 이루실 하나님에 관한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나의 종이라고 하면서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이 종은 하나님의 마음에 기뻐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자기의 영을 주셨습니다. 한마디로 이 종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과 아주 깊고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종이 이방의 정의를 베풀 것입니다. 이방의 정의를 베푼다는 것은 이 종의 사역의 범위가 이스라엘을 넘어서 열방 민족들로 확장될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 종이 사역하는 모습이 이 절부터 사 절에 나오는데 독특합니다. 이 종은 기존의 통치자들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활동합니다. 이 종은 큰 목소리로 자기를 거창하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또 상한 갈대와 같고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사람들, 다시 말해 세상이 볼 때에는 전혀 쓸모없는 사람들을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줍니다. 연약하고 병든 자들, 약자들을 버리지 않고 애정을 가지고 돌봅니다. 이를 통해 진실로 정의를 베풉니다.
이러한 모습은 세상의 일반적인 풍조, 세상의 가치관에 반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활동하기 때문에 이 종은 어려움을 겪지만 그럼에도 쇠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습니다. 흔들림 없이 자기의 사역을 감당해서 정의를 굳건하게 세웁니다. 반드시 주어진 사명을 이루어냅니다. 그래서 섬들, 곧 먼 곳에 사는 사람들까지 다 그의 교훈을 앙망하게 합니다. 세상과 반대되는 방식으로 정의를 이룸으로써 모든 사람들이 그를 앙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은 이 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은 여호와가 창조주가 되시고 생명의 주가 되심을 말하는데, 이 여호와께서 종에게 하는 말씀이 육 절 칠 절입니다. 육 절 칠 절에 보면 여호와는 이 종을 붙드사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백성들의 눈을 밝히고 흑암의 감옥에 있는 이방 백성들이 이 종을 통해서 어둠에서 나오도록 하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이 종을 사용해서 이방 백성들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게 하고 흑암에서 빛으로 나오도록 하십니다. 팔 절은 이 종을 통해 구원을 이루심으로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겠다는 선언입니다. 지금 이 구원은 그 누구도 그 어떤 우상도 할 수 없는 구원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홀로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 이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과 찬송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구 절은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이제 이 새 일도 성취되리라는 말씀입니다. 이 구 절 말씀에서 전에 예언한 일이란 우리가 그 전에 봤던 고레스의 등장에 관한 예언입니다. 고레스의 등장을 예언한 대로 이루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 종을 통해서 새로운 일도 반드시 이루어 내신다는 겁니다. 아직 이 종을 통한 새 시대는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장차 반드시 이룰 그 일을 미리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단지 구약의 이스라엘을 포로 생활에서 해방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궁극적인 계획은 온 땅, 온 세상의 열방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흑암 가운데 있던 민족들이 이제 빛 가운데로 나아오는 것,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온 열방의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궁극적인 구원의 계획입니다. 이 궁극적인 구원의 계획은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오늘 본문에서 예언하고 있는 여호와의 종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시지만 세상의 방식과 전혀 다르게 움직이십니다. 그는 낮아지는 겸손을 보여주십니다. 무익해 보이고 쓸모없어 보이는 사람들을 그대로 받아주시고 그런 사람들을 섬겨주십니다. 소외된 자들을 외면하지 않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회복시켜 가십니다. 위에서 정복하고 군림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스스로 죽어지는 십자가의 방법을 통해서 온전한 구원을 성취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 절부터 사 절에 예언된 그 모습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면서 구원을 이루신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여호와의 종에 관한 이 말씀, 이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고 사망의 어둠을 벗어나서 생명의 빛 가운데 거하게 된 것입니다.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은 여호와의 종을 통해 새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새 노래로 찬양하라는 선언입니다. 십 절에서는 바다를 향해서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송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는 광야를 향해서 소리 높여 찬양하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바다와 땅, 온 세상을 향해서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용맹스러운 전사와 같이 당신의 정의를 세우시고자 대적을 치시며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면서 당신의 창조 질서를 훼손한 대적들을 다 심판하시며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니 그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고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송해야 하는 겁니다. 이 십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 또한 신약시대의 성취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 이루어진 후에 수많은 열방과 민족이 구원의 은총을 누리면서 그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예수 믿어 구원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 수많은 곳에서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온 세상에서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우리가 올려드리는 찬양도 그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오래전에 이 이사야서를 통해서 예언된 구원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대로 성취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호와의 종을 통한 구원의 약속이 실제로 성취되었고 그 성취에 바로 우리가 동참하고 있다는 사실이 또 얼마나 놀랍습니까? 수많은 이방의 민족들이 구원받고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하리라는 그 예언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으니 그 또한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구주가 되시고 예수 믿어 구원받는다. 여러분, 이것이 사람이 지어내거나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요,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예언하신 대로 성취된 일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의심 없이 믿고 받아들일 만한 진리인 것입니다. 이를 잘 아시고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믿는 기독교에 대해서 흔들림 없는 확신을 여러분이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은 여호와의 종을 통해 행하실 구원의 예표, 구원의 전조로 이루시는 이스라엘 유배민들의 회복과 귀환에 관한 말씀입니다. 십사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오랫동안 침묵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탄식에 응답하지 않고 고난 가운데 내버려 두셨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그 여호와께서 오랜 침묵을 깨뜨리시고 이제 일하십니다. 죄로 인한 징벌로 주어진 포로기간, 유배기간이 충분히 찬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해산을 목전에 둔 여인처럼 부르짖으며 일하십니다. 출산의 때가 되면 여인이 부르짖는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의 때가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르짖으며 일하신다는 겁니다. 십오 절에 보면 산들과 언덕들이 황폐해지고 초목들은 모두 메마르고 강들은 섬이 되고 못들은 마르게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산들, 언덕들, 초목들, 강들, 못들은 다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세력을 가리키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대적들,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세력들을 다 무너뜨려 버리시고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귀환시키십니다. 십육 절이 그 귀환의 모습인데, 하나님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인도하시고 암흑을 벗어나 광명을 누리고 굽은 것들을 곧게 하시겠다고 합니다. 영적 무지로 소경처럼 살면서 범죄했던 백성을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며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회복시키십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을 불신하고 여전히 우상이나 섬기고 있다면 그런 자들은 크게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이 바로 그런 경고입니다. 회복과 구원의 약속을 이렇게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불신하고 계속해서 여호와가 아닌 우상을 섬긴다면 실제로 회복과 구원이 이루어졌을 때 커다란 수치를 당하게 되리라는 겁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은 바로 그렇게 수치당할 자로 나타나게 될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탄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신 말씀대로 이루시며 자기 백성을 회복시킬 준비가 다 되셨습니다. 때도 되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백성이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이루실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바빌론 땅에 포로로 끌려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일부는 이 거대한 바빌론 제국이 멸망하고 그들이 포로 생활에서 해방된다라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호와를 불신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여호와보다는 바벨론의 우상을 더 신뢰하고 바벨론의 우상을 더 섬기고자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백성들에 대해서 탄식하시는 겁니다. 십팔 절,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맹인 같고 귀먹은 자 같아서 보지도 하지 않으려 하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다며 탄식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처럼 의로우신 하나님은 이 백성을 회복시켜 존귀하게 하고자 하십니다. 그러나 이 백성은 약탈당하고 옥에 갇혀있는 절망적 상황에 있으면서도 이 구원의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그분의 약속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범죄하여 유배의 고통을 당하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없이 살아가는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큰 탄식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읽습니다.
야곱이 탈취를 당하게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약탈자들에게 넘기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길로 다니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그의 교훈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을 이스라엘에게 쏟아부으심에 그 사방에서 불타오르나 깨닫지 못하며 몸이 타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아멘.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와서 유배당한 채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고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말씀을 무시한 그 죄로 인해서 지금 이런 유배의 큰 고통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깨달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고 말씀을 무시해서 이런 징벌을 받았으니 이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지 않아야 되겠다. 이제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런 깨달음을 얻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백성은 깨닫지를 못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구원의 약속을 들으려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근심하고 탄식하십니다. 만약 이대로 고집을 계속 피운다면 그들은 계속되는 고통 가운데 큰 수치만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이 깨닫지 못하는 백성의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 성취된 오늘날에도 많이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이 땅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범죄했고 그로 인해 많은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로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소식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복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죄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으면서도 이 구원의 복음을 믿지를 않습니다. 구주 예수를 외면합니다. 괴로운 인생길을 살고 있고 고생뿐인 세상을 살고 있으면서도 구원의 소식을 외면하고 구원의 하나님을 찾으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헛된 우상이나 계속 찾으면서 살려고 합니다. 그러다가는 수치를 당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보시며 안타까워하시고 탄식하십니다. 세상은 물론이거니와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을 탄식하십니다. 왜 그렇게 죄로 인해 힘겹게 살면서도 구원의 소식을 외면하느냐며 탄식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혹시라도 내가 구원의 복음을 외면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탄식 소리를 들으시고 그분이 주시는 구원의 소식을 기쁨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믿는 자는 생명과 풍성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끝까지 믿지 않고 외면한다면 하나님이 이루신 이 구원에 동참하지 못하고 큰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를 우리 모두는 수치의 길이 아닌 생명과 풍성의 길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과 풍성을 누리면서 놀라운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께 새 노래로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그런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약의 이스라엘을 포로 생활에서 회복시키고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또 이 땅에 택한 모든 백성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이루시고 그 구원에 동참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믿어 구원받았다면 구원의 큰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며 새 노래로 영광을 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소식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죄 가운데 구원의 소식을 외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탄식 소리를 우리도 듣게 하시고 그 사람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복음 전하는 데 더 열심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교회 안에 구원의 복음을 외면한 자들이 있다면 주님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마음 여사 복음 깨닫게 하시고 생명과 풍성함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 세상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도 복음을 듣게 하시고 복음을 깨닫게 하셔서 복음을 믿고 예수 믿어 생명과 풍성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일에 우리가 또한 귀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이 새벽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과 긴밀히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